네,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보시면 이 규칙들 앞에 스펠링을 보시면 E, F, C로 시작을 하죠. 그래서 이 선적지에서 인도와 위험이 이전되는 E, F, C로 시작하는 이 규칙들은 선적지에서 품질이 결정된다. 즉 선적 품질 조건이다라는 거고요. 넘어가서 양륙지에서 품질이 결정되는, 양륙지까지 쭉 seller가 가져와서 여기서 인도가 되니, 되니까 seller가 여기까지 품질을 결, 책임을 져줘야 되죠. 그래서 이 양륙지에서 인도가 되는 DAT, DAP, DDP 다 D로 시작하죠. D그룹들은 양륙 품질 조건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인코텀즈 이 열한 개 규칙 그냥 가볍게 보고 넘어갈 거고요. 다시 쭉 와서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할게요. 지금 제가 선적 품질 조건과 양륙 품질 조건을 구분을 해놨는데요. 이거 그림 다시 깨끗하게 다시 그릴까요? 여기가 선적지, 양륙지라고 했을 때 우리 선적 품질 조건부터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. 선적 품질 조건. 일단 아까 인코텀즈 방금 배웠던 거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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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룹? E그룹, F그룹, C그룹, 그쵸? 그 다음에 앞에서 표준품 매매에서 어, 우리 에프에이큐라고 배웠어요. Fair Average Quality. 얘 같은 경우에 선적 품질 조건이에요. 에프에이큐가 뭐였죠? 언제 쓴다라고 했죠? 에프에이큐 같은 경우에는 농산물이나 뭐 차나 뭐 이럴 때 많이 쓴다 해서 농산물이나 뭐 이런 것들에 많이 쓰는 조건인데요. 이거 왜 선적 품질 조건이냐라고 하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. 농부들이 농산물을 만약에 싣잖아요. 그래서 양륙시까지 책임을 지게 하면